자 안녕하십니까 증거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이 동양고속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요 이제 최근에 제가 몇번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하나예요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 들어가는 거는 너무나도 리스크가 크다 단기적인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캘핑으로 좀작 끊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여기서 조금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다시 관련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자 물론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강남 고속터미널 관련돼가지고 이제 재개발이 들어간다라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서. 굉장히 크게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양고속뿐만 아니라 천일고속도 상승이 계속해서 세게 나오다가 천일고속 같은 경우는 거, 너무 과열 구간이다 보니 과열이 된다라고 지금 금감원 측에서 체크가 돼가지고 거래정지가 일시적으로 됐고요 자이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좀 조정이 나오면서 그래도 일단은 거래정지는 당한 건 면, 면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왜이 종목을 좀 기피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일단은 단기적인 재료로 이 단기적인 재료로 인해가지고 슈팅이 크게 나왔던건 맞아요 근데 이 재료같은 경우는요 금방 소멸하는 그런 종목 소멸할만한 재료다 즉 한마디로 이 재료가 소멸을 할 경우에는 바로 원주가로 돌아갈 종목이 그러니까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현시점에서 물려버리잖아요 그러면요 이 위까지 올라오는게 너무 힘들다 즉 한마디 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스케일 단타 느낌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재료가 이 강남 고터... 재개발이 악재 아니에요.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큰 호재인데 이 재료로 인해가지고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올 때는 큰 폭으로 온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너무 단기적으로 과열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진짜 정 들어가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조정이 나오고 나서 분명 히이 재료로 인해가지고 아까 강남구토 재개발 관련된 재료로 인해서 단기적인 슈팅이 한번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을 때 들어가시고 나서 슈팅이 나왔을 때단 안타 느낌으로 좀접근 해보시면. 나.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러면 관련된 뉴스 하나만 딱 하나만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요, 이 뉴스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은 서울 고속터미널 재개발 소식에 천일 그리고 동양고속이 크게 상승이 나왔다라는 뉴스들이 나왔죠. 그리고 예, 천일고속 같은 경우는 지금 예, 10만 원 뚫었습니다. 14만 원 선에서 지금 거래 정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다인 거는 거래 예, 투자 경고 지정 종목으로만 끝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 자 근데. 이천일고속이 천일구속이 거래 정지가 풀리잖아요. 그러면요, 한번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같이 이동양고속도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한번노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것 같다. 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 좀 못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 정보문 같은 경우는 예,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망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랙테이면블루테뭐 노브노디스크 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왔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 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요그저께부터좀 어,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다음에 한번 트레이더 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는 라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9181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